자명종 로봇이 무서워.
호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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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일어나야지.
어, 왜? 어, 어.
도대체 언제까지 잘 거야? 어제도 친구들이랑 약속 시간에 늦어서 막 뛰어갔잖아.
엄마, 이 자명종 고장난 거 아니에요? 분명히 시간을 맞춰놨는데.
그럴 리가 없지. 아래층에 있는 엄마한테까지 다 들리던데?
페로야, 다시 할게.
이번엔 잘할 거야.
일, 이, 얘들아, 늦어서 미안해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
구, 저기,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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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비야. 요즘 너 매일매일 지각하는 거 알고 있는 거야.
어, 알고 있어.
내일은 하이킹 가는 날인데.
괜찮겠어? 일찍 일어날 수 있어?
어, 어, 그럼.
자, 호비야.
좀 희한하게 생겼네요.
시장에 갔다가 아빠가 사오셨단다. 이런 자명종이라면 소리가 커서 잘 들리겠지? 분명히 내일은 일찍 일어날 수 있을 거야.
시간 지켜!
야! 어,
잠꾸러기, 이제야 일어났군.
너, 누구야?
난 째깍이라고 해. 너처럼 시간을 잘 안 지키는 아이들을 위해 태어난 자명종 시계 모양의 로봇이야.
로봇?
그보다 너 친구랑 약속하지 않았어?
아, 자, 그렇지?
네. 오늘은 내가 일 등이네. 역시 기분이 좋구나. 째까가, 앞으로도 잘 부탁해.
좋아, 좋아. 나만 믿어. 그런데 네 친구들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니? 시간 지켜!
어, 어, 왔다, 왔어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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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비야, 오늘은 일찍 왔네.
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나도 한다면 한다고.
우와, 지각이다, 지각.
어?
아, 미안해, 얘들아.
시간 지켜!
어?
아!
아, 안 돼, 째까가 나오면 안 돼.
방금 누군가 무슨 말 하지 않았니?
아, 아, 그래?
아, 호비 배낭에서 들린 것 같은데.
<laughs> 아이, 그럴 리가. 이제 그만 가자.
이제 휴식 시간이야.
하지만 여기는 좀 불편해. 좀 더 올라가서.
시간 지켜!
뭐야, 지금 들린 소리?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났는데.
아, 천둥 소리 아닐까?
천둥 소리? 이렇게 날씨가 맑은데?
저기, 여기서 좀 쉬어가지 않을래?
여기서? 조금만 더 올라가서 쉬자.
나도 그러고 싶지만, 아, 아, 그래도 여기서 쉬었다 가자. 아, 날씨 정말 좋다.
호비가 오늘 좀 이상해.
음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얘들아, 여기서 점심 먹는 게 어때?
좀 이르지 않니? 하지만 경치가 좋은 곳이니까 여기서 먹자.
바로 그거야. 금강산도 식후경. 어, 호비야.
어, 저기 있잖아. 여기서 먹어도 돼?
아직 일러.
하지만,
시간 지켜. 너도 알잖아.
그건 그렇지만.
너 뭐하냐, 호비야?
아, 아, 아직 점심시간 안 됐으니까 난 좀 더 걸어갈래.
아까부터 시간 시간 오늘따라 호비가 좀 이상해. 하지만 도시락은 다 같이 먹어야 맛있지. 그래, 우리도 가자.
에, 에, 아, 여기서 먹자니까. 아, 기다려!
점심시간 됐어.
아까는 이르다고 못 먹게 하더니.
시간 지켜.
으아, 제까가 제발 그만! 너,
에!
째깍이? 네 덕분에 오늘 호비가 지각을 안 했던 거구나.
시간 지켜.
아, 하지만 그렇게 계속 시간 시간 하면 좀 불안한데.
어, 점심시간이 지나가 버린다. 시간 지켜. 시간 지켜.
알았어. 빨리 먹으면 되잖아.
이렇게 무리해서 시간을 지켜야만 해? 나도 라무랑 동감이야.
어쨌든 빨리 도시락 먹는 게 좋겠다.
우후, 맛있겠다.
자, 이제 점심시간 끝.
뭐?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?
너희들이 계속 늑장 부리니까 그렇잖아.
뭐라고? 아.
음,
호비야, 왜 째깍이가 하라는 대로만 하는 거야?
그건 내가 앞으로 시간을 잘 지키고 싶어서 그래.
호비야.
어.
호비야.
호비야, 아, 왜 도중에 멈추는 거야?
저기 째깍이가.
열두 시가 점심시간이니까 그 전에 집에 돌아가서 손을 씻고 양치를 한다.
뭐야, 조금 늦는다고 밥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잖아.
시간 지켜!
호비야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그래, 좀 심하지 않니? 실은 나도 이제 째깍이가 좀 무서워졌어.
시간 지켜!
알았어. 정말 미안해, 얘들아.
늦겠다! 뛰어가!
알았어.
너무 심하잖아. 물론 시간을 지키는 거야 좋은 일이지만.
호비도 힘든 모양이니까 우리가 도와줘야 하는데.
어떻게 도와주지? 째깍이는 좀 무섭단 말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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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날씨 참 좋지?
어?
아, 미루에게 맡겨보자.
에?
자, 있잖아.
에?
그 방법 어때?
에?
어? 그래, 그래, 알았어. 호비가 나한테 의논할 게 있다 이거지? 뭘 좀 아는군, 호비 녀석.
미루 혼자서 괜찮을까?
뭐야?
어, 웬일이야?
웬일이라니? 바쁜데 일부러 왔더니만.
뭐?
나한테 할 얘기가 있다면서.
어?
이미 다 알고 왔다.
뭘?
그런데 아직 간식 시간 안 됐나? 뭔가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게 어떠냐?
아직 간식 시간 안 됐는데.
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. 난 일부러 와준 건데.
아직 간식 시간 안 됐는데. 그렇다고 시간도 안 됐는데 배를 울릴 수도 없고. 음.
아? 이상하네. 지금 뭔가 지나가지 않았니? 내가 잘못 봤나? 그건 그렇고 호비야, 고민이 뭐냐?
어?
아니야, 그 전에 텔레비전 좀 볼까?
어, 아직 텔레비전 볼 시간 아니야.
뭐? 아니지. 게임이 더 낫겠다. 호비야, 너 재밌는 게임 뭐 있냐? 어?
게임 놀이 시간은 아까 끝났어.
아, 좀 졸리네. 호비야, 잠깐 침대에 좀 누울게. 아.
어, 아직 취침 시간 멀었다고.
어쩔 건데? 아침이 아니라서 벨도 못 울리겠지? <laughs>
아, 셋이다. 간식 시간이긴 하지만 암튼 벨은 울릴 수 있어. 음.
야!
시간 지켜!
아!
시간 지켜! 시간 지켜!
거참 되게 시끄러운 자명종이네.
시간!
이럴 때는 말이지.
어?
야!
호비야, 이 시계는 수리점에 가져가서 소리를 좀 줄여달라고 해. 그럼 난 잔다.
아, 이렇게 간단한 해결책이 있었구나.
어... 내일부터는 벨소리 듣고 꼭 일어날게. <laughs> 아, 째깍이, 너도 잘 자.